남해읍 농협마트 안에 있던 행복베이커리가 이쪽으로 옮겼습니다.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
함께 가보시죠. 사장님 수고합니다. 뭐 사업은 번창하십니까?
간판부터 한번 찍어주라.
간판을 찍었는데 형님 벌써? 사장님 얼굴은 못 찍었고.
뭐 찍으면 안 되지.
진짜 맛있어.
좀 맛있게 좀 표현 좀 해봐라, 진짜라.
야, 이거 이빨만 좋았으면 벌써 다 먹었는데 너무 많이 흔들려.
나이 10살인데 이빨이 안 좋아요.
너무 많이 흔들려서.
아, 좀 유치 빠지고 나면 괜찮다.
맛있는 거 많아.
어.
다음에 오면 이거 먹어야지.
응?
이거 먹어야지. 다음에.
역시 초코칩 쿠키의 왕이다.
그래, 그래서 적극 가시나.
아, 네, 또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.
네.
이동에 다초식당.
모르는데.
점심 한 그릇 뭉쳐 사왔어.
아, 행사가 아니고.
어.
행복베이커리 많이 와주세요. 맛있는 빵이 아주 많아요. 강추. 안녕.